아니, 이럴 때 손을 흔들어야지 눈치껏.
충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좀 어색한 그림이네.
아이고, 어색한 그림이네요.
사회자의 묵념 안내에 따라 고개를 숙여 묵념.
깜짝이야. 네, 이쪽으로 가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도 날아보겠어.
저중에 있다.
오, 저 완전 잘 보여. 아니, 이럴 때 손을 흔들어야지 눈치껏.
어디 어디?
여기. 네, 기둥이 딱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
꽤 view가 좋은데.
어떠세요?
잘하네요.
오.
아, 오늘 릴스 하나 찍어야 돼.
자, 부모님들 잠깐 자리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27년 성교육대 훈련병들은
어머니 우신.
아니, 오지도 않아.
먼저 부준대하고 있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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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예!
충성!
아이.
돈이 많이 들어가시는 게 확실히 괜찮은데?
들어갈 때보다
살짝 잘하니까 잘 어울리네.
He have to use.
이거 누가 다 먹을 건데? 한마디 해주세요.
언제부터 찍었는데?
처음부터.
아, 그래?
응. 어때요? 다 같이 와주니까?
좋네요. 성의도 좋았다.
확실히 머리 민 게 괜찮다. 약간 그 연기하려고 민 사람 같아.
아, 민 게 낫다고?
그러니까 약간 그 연예인들이 연기하려고 머리 미는 그런 느낌 같다는 거지.
너무 오랜만이네.
그럼 챌린지 하나 찍으셔.
한 달 만에.
챌린지 하나 찍으셔야 돼.
선물 준비해 왔어?
O N 돌리고 착.
그 돌리는 게 뭐야?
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아, 이렇게.
My little soda 파.
My little soda pop. You're all I can think of. My little soda pop.
PX 오레오 940원, 바다 코코넛 600원, 모카티 13,000원. 그렇게 편하다던데 맞나요, 편집자님?
하고 하더라.
가정아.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자, 자, 자.
나와.
조심해서 가시고.
파이팅 파이팅.
운전 졸지 마시고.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또 2개월 뒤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 또 울컥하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화이팅! 우리 큰아들 화이팅!
화이팅! 큰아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마디 해주세요. 정환.
잘 하시겠죠?
<laughs> 저번이랑 똑같은데.